부차라티, 아까 마을에선 잘도 기습을 했겠다. 아까 같은 방법은 두 번 다시 안 당해. 잘도 그랬겠다. 멋없는 짓을. 그게 아니라 촌스러운 짓은 아니지. 음, 숭어 같은 짓도 아니고 고등어 같은 짓 아니야.
멋있는 짓이냐?
이, 알고 있어! 국어교사라도 되냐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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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놈을! 생각났다. 비디오 찍어야지. 죽이는데 시간은 안 걸리지만 어디
Sticky Finger! 우와! 이, 이 녀석은, 이 파워 스피드는
마, 마창이면 땅속에 숨을 것도 없지.
이, 어! 이, 이 능력 내 Sticky Fingers보다 위야. 스피드도 파워도. 어! 반동이야. 팔꿈치로 지면을 치고 있어. 지면을 탄력이 있는 것으로 해. 그 반동을 이용해서 파워를 높이고 있어. 그래서 빠른 거야. 링로프의 반동을 이용하는 복서의 펀치처럼.
으아! 우와! 실사! 우와! 받아라! 시간은 없다! 으. 역시나 너 곰팡이가 피지 않아. 떨어졌는데 초콜라타의 그린디는 살아있는 것은 반드시 죽이는데 뭐야 네 몸. 그럼 네 움직임이 멈출 때까지, 전신을 엉망진창으로 만들 때까지 말이지만, 내, 내, 내 오아시스로.